음주운전이 적발되자 도주까지 했던 방송인 MC딩동, 43, 본명 허용운, 이 결국 구속됐다. 6일 서울종앙경찰서는 도로교통법 위반, 음주운전과 특수공무집행방해 등 혐의로 입건된 MC딩동을 구속했다고 밝혔다. MC딩동은 지난 2월 17일 오후 9시 30분쯤 서울 성북구 하월곡동 인근에서 만취 상태에서 차를 몰다가 경찰에 적발됐다. 더욱 문제는 MC딩동이 경찰이 정차 요구를 무시한 채 경찰차를 들이받고 도주했다는 것. MC딩동은 약 4시간 뒤인 다음날 새벽 2시 경찰에 체포됐다. 당시 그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면허 취소 수준이었다. MC딩동은 경찰에 풀려난 당일 공식적인 사과 없이 라이브커머스 방송에도 출연해 도마 위에 오르기도 했다. 논란이 되자 MC딩동은 이유를 불문하고 뼛속 깊이 뉘우치고 반성하고 있다. 성실히 경찰 조사에 임하겠다라며 뒤늦게 인스타그램을 통해 사죄했다. 전날 5일 법원은 구속 전 피의자 신문, 영장실질심사에서 증거인멸과 도주 우려가 있다라며 MC딩동에 대한 구속영장을 발부했다. 한편 MC딩동은 SBS 9기 공채 개그맨 출신이다. 불후의 명곡이, 유열의 스케치북 등 여러 프로그램에서 사전 MC로 활약하며 얼굴을 알렸다. 음주운전이 적발된 뒤에는 출연하던 모든 프로그램에서 하차 조치됐다. 도혜민 기자, 하이민, 두의 퍼프포스트, 케야.